자, 구 번. 삼 차 함수가 있고 직선, 직선이 곡선에 접한대요. 그 삼 차 곡선에, 삼 차 곡선은 이렇게 생긴 거잖아. 이렇게 생긴 직선에 요 녀석이 접한다고 했으니까 그 최 극대값, 극소값을 찾아보란 얘기지. 극대극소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도함수 꺾이는 지점을 찾으러 가볼 겁니다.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 마이너스 구 에이제곱. 아, 이거 인수분해 되네. 우선 삼으로 묶어놓고 삼으로 묶었으니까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. 삼 에이와 a 마이너스 붙여주고, 그러면은 삼에 x 플러스 삼 에이에 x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주면은 꺾이는 지점이 나옵니다. 마이너스 삼 에이와 a. 자, 이렇게 됐을 때 어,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왼쪽인 거야. 이렇게 했을 때 y는 오라고 하는 녀석이 극대 또는 극소가 돼야 되는 거고, 그렇다는 것은 a나 마이너스 삼 에이를 대입을 해봐야 돼. 둘 중에 하나가 오가 나와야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은 대입을 해봅시다. 우선 a를 대입해 볼게요. 여기다 a를 대입하면은 a 세제곱, a를 대입하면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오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네. 자, 이만큼입니다. 이게 오가 될 수 있겠냐? 아, 이게 오가 되려면 a가 음수이어야 돼. 그래서 얘는 양수 a로는 이거를 오로 만들 수가 없다. 다음 이쪽에다 대입을 해볼게요. 마이너스 삼 에이, 마이너스 삼 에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칠 에이 세제곱, 마이너스 삼 에이를 대입하면은 이십칠 에이 세제곱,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에이를 대입하면은 플러스 이십칠 에이 세제곱, 그리고 플러스 사까지. 이게 오가 나올 수 있겠냐? 이게 오가 나올 수 있지. a를 삼분의 일로 해주면 되네. 그래서 여기가 오가 되게 하는 a 값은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, a를 삼분의 일로 했을 때 이제 에프 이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. 자, 우선 삼분의 일을 적용시켜주자. x세제곱, a에다가 삼분의 일로 쓰면 x제곱, a에다가 삼분의 일로 쓰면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사까지. 자, 이렇게 된 식에 이를 대입해주면은 팔, 사, 이, 사. 그러면은 십사, 십이에 십육, 십사까지 해주면 되네요.